오늘 읽으셨던 이십육 절 본문을 가지고 그러면 내 속에 오셔서 우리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뭔가 세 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 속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게 하십니다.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말씀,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이룰 것인지 장래에 대한 말씀을 계속 말씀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은요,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죄에 대해, 의의 심판에 대해서 막 책망하시는, 마음의 가책을 느끼면서 결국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믿게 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하는 일은 뭔가? 실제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요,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다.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 임하느냐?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임할 수밖에 없는 사람, 현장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기름을 부어서 장작 같은 자들을 들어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 계시면서 하시는 일이 뭔가 한번 따라하실까요? 계시해 주시고 조명해 주십니다. 밝게 비춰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해 주시는 말씀 붙잡고 사는 사람은요, 얼마나 기쁘고 강하고 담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근심하지 말아라, 믿어라, 말씀 붙잡아라, 기도해라. 무엇보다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 의지하면 믿게 하실 것이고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이고 깨닫고 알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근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근심도 죄도 세상도 이기고 승리하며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